미국이 K조선을 원한다. 요즘 미국이 가장 간절히 원하는 기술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대한민국의 조선 기술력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K조선일까요? 한국 조선 기술, 세계 최정상. 한국의 조선업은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LNG 운반선, 스마트 선박, 친환경 추진선까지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이 세계 발주량의 40% 이상을 차지합니다. 정밀한 용접 기술, 자동화 설계, 디지털 트윈 기술, 이건 다른 나라가 쉽게 따라오지 못합니다. 미국이 왜 이렇게 간절한가? 문제는 미국이에요. 미국의 상업 조선 시장 점유율은 0.1%, 거의 사라졌다고 봐야죠. 그런데 중국은 전 세계 조선 시장의 절반 이상을 장악. 미국 입장에선 해양 패권을 중국에 뺏길 위기입니다. 그래서 나온 해법, 한국과 손잡자 입니다. 한미 협력의 빅딜. 이제 미국 조선소에 한국 기술이 들어갑니다. 현대중공업, 한화오션이 미국에 직접 투자하고 현지에서 선박을 함께 만들어요. 미국은 기술과 인력을 얻고 한국은 시장과 동맹을 얻습니다. 결국 서로 윈윈이 되는 셈이죠. 중국의 반응은? 중국은 긴장했습니다. 한국이 미국 편에 서면 자신들의 조선시장 독점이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엔 한국 기업을 겨냥한 제재 조치도 시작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산업 문제가 아니라 경제 안보 전쟁이에요. 새로운 해양 전쟁의 시작. K조선은 단순히 배를 만드는 산업이 아닙니다. 해양 패권, 기술력, 동맹의 핵심이에요. 이제 조선소는 단순한 철공소가 아니라 전략기지로 변하고 있습니다. 바다 위에서 벌어지는 기술 전쟁. 그 중심에 바로 한국이 있습니다. 이 내용에 동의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